예, 지금 가스펠 영락교회에서 샌디에고로 갑니다.
네. 네. 와. 감사합니다.
아, 저 3, 4, 9를 잘 따라가야 된대요.
349가 뭐예요?
예.
앞에 가는 차요? 인도하는 차요? 네, plate number.
뭐 얘가 잘. 지금 몇 시에요?
지금 8시 반. 지금 몇 시? 8시, 아, 딱 30분이네.
예.
한 2시간 걸릴 거예요.
오늘 여기에 도착했습니다.
차문 좀 열어주실래요?
예, 차 문 열렸어요.
열렸어요? 아까 안 열렸는데?
여기서 밥도 하시고 화장실은 저기 있어요. 저기 화장실, 저기 화장실이에요. 예. 밥은 여기서 하신대요.
지금 저 공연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장모님 다 찍어줘야 되는데.
아, 나중에. 자, 김수경 사모님, 얘기하세요. 오늘 네, 스케줄을 얘기하세요.
스케줄을 맞추면 뭐 이따 다 부수고요.
지금 여기 감사합니다. 안 올라가실 분 손 들으세요.
제가 여기서
아니요, 나 못 올라가. 못 올라가세요?
뭐 이렇게 많어.
이건 밥을 해놓으시라고.
그거는
이렇게 많으면 나 갈 거예요.
그러면 차가 비우시고 이 버너에다가 제가 그 된장찌개 이거를 좀 해주세요. 제가 재료 다 가져왔으니까 넣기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올라가실 분들은 같이 올라가시는데,
근데 너무 크게 올라가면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보세요.
지그재그만.
올라갈 때 조금은 올라가요, 이렇게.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전부 지그재그예요. 산꼭대기까지. 근데 그게 천천히 가실 분은 천천히 가시고 너무 서두르지 마세요. 그리고 조금 돌들이 좀 있으니까 발 디디니까 조심하시고, 끝까지 안 올라가셔도 돼요. 갔다가 다시 내려오시더라도 조금 올라가면 밑에를 이렇게 내려다보고 좀 즐기시고.
길은 하나예요?
길은 하나예요. 또 올라갈 때 끝까지 올라가시면 거기 아까 본데 거기서 저 밑을 바라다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목표로 하시면 끝까지 올라가시고, 중간에 아, 내가 아니다 싶으면 다시 내려오시면 돼요.
얼마나 걸리는데?
그게 토탈에서 2시간에서 2시간 반, depends how you walk.
1시간.
올라가는데 1시간, 내려오는데 1시간.
네.
예. 근데 빨리 가면.
올라가는데 1시간 반 내려오는데.
예. 그렇게 말씀하시면 더 좋아요. 올라가는 게 힘들고 내려오는 건 쉬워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내려온데, 그냥 내려온다면, 내릴 때는.
그렇죠. 올라가는 건 조금 쉬워도.
그것도 지구장으로 오기 때문에
네.
그렇게 힘들지는 않아요.
피곤하게 마찬가지야.
근데 나의 컨디션에 따라 무리하지는 마세요.
<laughs>
네.
예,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밥은 뭐 뭐 준비하세요? 우리 먹을 거가 뭐 뭐 있어요?
뭐가 있냐면요. 갈비 있고요. 된장찌개 있고요. 쌈 있고요.
네. 쌈 있고요.
제가 이제 실수한 건 밥인데 밥통을 제가 가서 책임지겠습니다. 여기 가서 물어보고 30분만 쓰자.
네.
밥은 해볼 거고요.
네.
그리고 만약에 이 옥수수도 있고요.
네.
뭐 고구마도 있고 꽁치도 있고 많습니다.
고구마도 있어요? 아, 꽁치도 있군요.
됐네, 뭐.
오늘 이분들 다 잡숫고 저녁까지 잡숫고 가도 될 만큼 많아요.
네. 아유, 좋습니다.
네, 꽁치는 여기 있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저쪽에는 사람이 많고 하니까 우리는
네.
여기 한산하고 좋다.
조용히 우리 먹고 싶고 불 피우고 다 냄새 나도 되고.
네. 아, 네.
근데 지금 제가 지금 안 갖고 온 게 뭐냐면 이 테이블보하고 이게 앉는 방석들이 많은데 서로 손가락질 할 필요 없고 잘못 실수했습니다.
자, 질문 있습니다.
네.
저 전방에 시커먼 건 뭐?
그거 저 바베큐 그거야.
올라갈 때는 여기 누가 지켜야 돼요? 어떻게?
거기 그거 하던데?
괜찮아요?
네.
한 사람 있어?
저희가 바베큐예요?
그리고 나 처음 보는데, 저.
아, 아까 봤어요. 바베큐 그릴이야. 바베큐.
나 처음 봐요.
나 처음 보는데, 진짜.
모자 꺼내서 모자.
네? 뭐죠? 네. 네.
여기 지금 집에서 저기 올라갈 때 그냥 편하게 오셔가지고 지팡이를 몇 가지 왔어요.
아, 네.
요거는 제 거고, 이거는 제 거고, <laughs> 그 다음에 한 네 개 있습니다.
네. 여자들은 찍으세요.
가져갈 사람들 하나씩 가지고서 나중에 return here.
저도 하나.
야야야, 지팡이 좋아하잖아요, 지팡이.
아, 그러면 난 차에 있는 거 가지고 나와야 되겠다.
네, 그러세요. 저기도 찍으세요.
아, 그거를
아이고, 여기서 고기 굽고.
너무 왜?
여기에 잡아
지금 저 산 꼭대기로 올라갈 거예요. 바위 있는 저 산 꼭대기로 올라간다니까요. 많은 분들이 지팡이도 들고 그리고 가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저 산 꼭대기로 올라갈 거예요. 바위 있는 저 산 꼭대기로 올라간다니까요. 많은 분들이 지팡이도 들고 그리고 가고 있는 중이에요. 네, 이제 절반 올라왔습니다. 앞으로 이곳으로 한참 올라가면 꼭대기가 지금 안 보여요. 아, 아직 한참 올라가야 되겠네. 예, 이따 만납시다. 예, 바로 이게 산봉우리인데 여기까지 올라와가지고 더 올라가기가 너무 힘드네요. 현기증도 일어나고 어떻게 하나 좀 쉬었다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여기. Very nice view. Oh, and somebody give to me the orange and water. Thank you, somebody.
Picture of you there?
I say, 야호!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이 정상에서 한 바퀴 뺑 돌아서 봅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곳이에요. 너무나 좋습니다. 예, 여기 뭐가 날개미가 그냥 잔뜩 집을 짓고 난리 났네요. 네, 감사합니다. 올라갈 때 세상에 이 길 계단도 없고 미끄러지는 이 길을 어떻게 올라가나 하고 포기하려고 했는데 올라갔다 지금 내려오면서 보니까 아, 이게 대단하네요. 저게 우리 여자 동물에 올라오시느라고 수고 많습니다. 여성 동무 더 이상은 올라가기 힘들 거예요. 그만 그냥 거기서 쉬었다가 여기 굉장히 위험해요.
뒤에 저 사람이 날 보호해주나 뒤에 가이드하고 이제.
내려가, 내려가. 그냥 Thank you. Hey, 지지시 해보세요.
예?
어, 거예요. 아, 저 보이는 저 봉우리, 저 꼭대기에 갔다 내려오는 길에 다시 저 봉우리를 쳐다봅니다. 아, 대단하게 지금 내려가는 힘이 없어요. 오다가 한번 길 가장자리에서 쓰러지고 넘어지기도 하고 지금 그늘에 앉아서 이렇게 쳐다보면서 꼭대기 올라간 그 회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Gracias. Too hot.
이게 동영상이네. <laughs> 저, 전도님 동영상이에요, 지금 이거. 네, 세 분, 네, 세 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잘 나옵니다. 네.